오늘 영상에서는 한 주간의 흐름을 알아보는 주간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나에게 어떤 일들이 있을지, 또 나에게 필요한 조언은 무엇일지 생각을 해보시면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나 번호를 하나 골라주세요. 이번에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뽑으신 분들의 이번 한 주는 특히 나의 인간관계나 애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즐거운 만남, 좋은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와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진다, 발전하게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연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솔로이신 분들, 누군가가 적극적으로 이번 분들에게 본인의 감정을 표현하게 되면서 알아갈 수 있는 대상이 이번 주에 생겨나게 된다거나 썸남 썸녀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의 관계가 썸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될 수 있고 상대방이 이번 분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흐름들이 있을 것 같고, 이미 내가 연인이 있다, 나 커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번 주에 어떤 여행을 떠나게 된다거나 기념일이 있다거나 이 상대방과 나와의 관계에서 그 끈끈한 애정, 이러한 감정들을 더욱더 깊게 느낄 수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어떤 우정의 대상, 나와 마음이 잘 맞고 티키타카가 잘 맞는 좋은 친구를 만나게 된다. 기존의 어떤 인연과의 관계에서도 이 사람에게 이제는 지인이 아니라 내 울타리 안에 있는 내 친구로서 조금 더 깊은 우정의 발전이 있다거나 혹은 새롭게 만나는 사람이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났지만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 상대방에게서 굉장히 좀 친밀감을 많이 느낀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어떤 인간관계나 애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번 분들과 대화가 굉장히 잘 통하고 서로에게 좋은 시너지를 줄 수 있는 만남, 또 기존의 어떤 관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의 중요한 부분은 이번 분들 홀로 있다거나 나를 감춰두기보다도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에게 먼저 연락 오는 사람이 있다면 흔쾌히 연락을 받아보고 생각이 나는 사람이 있다면 또 연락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과의 소통에서 더 많은 인맥들, 더 좋은 인연, 더 좋은 기회 이런 것들이 오고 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인간관계에 좀 집중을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또 이번 주에 나의 현실적인 목표, 금전이나 학업적인 부분, 또 커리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번 주에 어떤 계약서를 쓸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번 주에 합격 소식을 듣게 된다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계약서를 쓸 일이 있다거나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좀 계약건이 찾아오는 기회가 찾아오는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나의 능력을 인정받고 내가 무언가를 얻게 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고 또 일하면서 만나게 되는 좋은 인연이 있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어떤 협업의 관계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 투자를 하는 사람, 나를 좋게 보는 인연 이렇게 이번 분들 이번 주는 나의 어떤 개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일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나의 어떤 현실적인 목표나 어떤 개인적인 인간관계 두루두루 다 좋은 운의 흐름을 띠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또 이번 분들 마음가짐 자체도 평온하고 차분하고 나의 모든 일을 좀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그러한 것들을 행동으로 잘 드러낼 수 있다. 또 사람들을 대할 때 나의 마음가짐 자체가 따뜻하고 섬세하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인정받을 수 있고 호감을 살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일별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지 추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은 이동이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외출을 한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친구들을 만날 일이 있을 수 있고 또 멀리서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나 소식이 있을 수 있다. 화요일은 안정적이고 무난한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나와 가까운 사람, 친구나 가족, 연인과의 관계에서 어떤 안정을 느끼게 된다거나 혹은 이날은 너무 무리해서 바깥으로 나가기보다도 나에게 좀 편안한 장소, 집에서 휴식을 취하기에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 수요일은 모든 일들을 성숙하게 처리해낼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 또 어른들과의 어떤 만남이 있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옛날에 교수님 이런 식으로 어른들과 소식을 전할 일이 있다거나 혹은 아주 오랫동안 해왔던 일의 어떤 결과가 도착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목요일은 이날 좀 신경이 예민해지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성이신 분들 생리통이 있다거나 좀 컨디션이 좋지 않다거나 누군가가 나를 짜증나게 만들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금요일은 이날은 나에게 어떤 선택지가 주어진다라고 하기 때문에 고민이나 생각이 많아진 하루가 될 수 있고 멀리 외출을 하게 된다면 길이 좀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토요일은 금전적인 이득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보너스를 받는다거나 무언가에 당첨이 된다거나 학생이신 분들 용돈을 받는다거나 혹은 이날 좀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또 사교활동의 모임, 취미활동의 모임, 친구들과의 만남 혹은 술자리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일요일은 이동과 변화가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행을 간다거나 혹은 멀리 떠날 계획, 또 이사나 유학 혹은 이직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는, 또 누군가와의 관계가 달라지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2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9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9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번 한 주는 특히 나의 현실적인 목표, 나의 커리어나 금전, 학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한 주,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긍정적인 한 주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만약 9번 분들이 내가 이번 주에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 취업의 기회가 다가오게 된다거나 누군가가 나에게 일적인 제안을 하게 된다거나 9번 분들이 원하는 어떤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한 주가 될 수 있고, 나라는 사람을 드러내야 한다. 어떤 면접이나 오디션, 프레젠테이션, 누군가를 이끌어 가야 하는 위치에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도 사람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장애물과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나의 능력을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한 주가 될 것이다. 그래서 9번 분들이 이번 주는 내가 어떤 뚜렷한 목표가 있다면 거침없이 나라는 사람을 자신감 있게 드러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고 나의 기량을 확실하게 펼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다. 금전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투자했던 것들이 상승이 된다거나 보너스를 받게 된다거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번 주에 매출이 좋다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이고 노력하는 것만큼 그리고 이전에 뿌려놓은 씨앗만큼 열매를 확실하게 맺을 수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나의 어떤 전반적인 특히 개인적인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어쩐지 우리의 마음이 잘 맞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9번 분들은 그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고 다정하고 싶지만 상대방이 그 마음을 오해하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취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제 9번 분들이 가까워지고 싶은 어떤 연애적인 대상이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 사람이 이번 주는 마음을 잘 알려주지 않는다거나 회피한다거나 답장을 하지 않는다거나 뭔가 그 사람이 말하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9번 분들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왜 나를 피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상처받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나를 피하는 어떤 연애적인 대상이나 가까운 사람이 있다면 너무 재촉한다거나 너무 대화를 걸기보다도 조금은 거리를 두고 떨어져서 지켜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이 이번 주는 뭔가 혼자 있고 싶고 본인만의 어려운 일들이 있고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기 때문에 9번 분들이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너에게 잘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이런 것들도 그 사람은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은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어떤 대립이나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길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상처를 받기보다도 그 사람도 그 사람만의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은 9번 분들이 이번 주는 나 일하고 싶고 돈 벌고 싶고 나의 삶에 집중하고 싶다라고 하기 때문에 조금 사람들에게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것을 무언가 말 안 하고 혼자 속을 끙끙 앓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삐지고 혼자 상처받고 혼자 멀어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서 9번 분들의 가까운 친구나 가족, 연인에 대해서는 내 요즘 상황이 어떤지 내가 이번 주에 얼마나, 얼마나 바쁜지를 좀 전달해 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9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이번 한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지 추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은 쉬어가기 좋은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은 무리하지 않고 편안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한다거나 여행을 가시는 분들 도시나 사람이 많은 곳을 가기보다도 좀 한적하고 자연이 푸르른 곳에서 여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 화요일은 좀 예민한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성이신 분들 생리통이 있다거나 좀 컨디션이 좋지 않다거나 누군가가 나를 좀 짜증나게 만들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고, 수요일은 이동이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외출이 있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사람들을 만날 일이 있다거나 나를 찾아오는 소식이나 사람이 있을 수 있다. 목요일은 이날은 몸살 기운이 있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좀 육체적인 피로도가 높다거나 몸을 쓸 일이 많다거나 혹은 누군가와의 마찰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말다툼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금요일은 안정적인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좀 불편한 일들, 힘든 일들이 있었다면 금요일을 기점으로 좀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될 수 있고 평온한 하루를 보내게 될 수 있고, 토요일은 사랑이 넘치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나와 가까운 사람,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애정을 느낄 수 있는 하루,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하루다. 일요일은 이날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한다거나 처리하는 일들이 많다거나 혹은 나를 좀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다, 약간의 구설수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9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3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번 한 주는 나의 현실적인 목표, 커리어나 금전이나 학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3번 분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이것이 긍정적으로 흘러가게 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흘러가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긍정적인 방향으로는 이번 주에 내가 일을 하지 않고 푹 쉬어간다라고 할 경우에는 좀 아무 생각 없이 나의 쉼에 집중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고, 혹은 3번 분들이 나에게만 집중해야 하는 한 주다라고 했을 경우에 홀로 공부를 한다거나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글을 쓴다거나 책을 읽는다거나 연구를 한다거나 나 홀로 나만의 세상의 세계에 집중을 해야 할 경우에는 정말 좀 집중이 잘 되고 이 지식들이 머릿속으로 쏙쏙 들어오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방향으로는 만약 3번 분들이 이번 주에 나의 매력과 나의 능력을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야 하는 한 주다. 어떤 면접이나 오디션, 프레젠테이션, 누군가를 리드해야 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3번 분들이 어쩐지 좀 무섭다, 어쩐지 좀 자신감이 나지 않아, 약간 의기소침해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생각이 많아지다 보니 내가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맞는 건지, 내가 그만한 매력이나 능력이 있는 건지 좀 고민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 나의 매력이나 능력을 드러낼 경우에는 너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있는 그대로 나의 모습을 보여줘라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또 사람들과 함께하는 우리의 어떤 팀이나 협동심이 필요한 그런 어떤 프로젝트가 있을 경우에도 혼자 있고 싶다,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고 싶지 않다, 어떤 나의 마음 자체가 고립되고 방어벽이 높아지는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3번 분들이 사람들과 대화하고 만나는 그 자체가 굉장히 피로도가 높아진다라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시기에 3번 분들이 최대한 내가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모임을 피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만약 정말 어쩔 수 없이 내가 사람들과 만나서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또 3번 분들이 대화하기 싫다, 말하기 싫다, 저 사람은 왜 이럴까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감정 없이 좀 로봇처럼 행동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홀로 작업하고 나만의 세상에 집중하고 어떤 공부를 하거나 연구를 할 경우에는 지식이 쏙쏙 잘 흡수되는 한 주가 될 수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하고 나를 드러낼 경우에는 나의 자신감이 좀 필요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번 주에 나의 인간관계나 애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3번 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 관계가 가까워진다거나 혹은 멀어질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 이제 3번 분들이 최근 들어서 나와 감정을 좀 공유했던 만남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졌던 누군가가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냥 아는 지인에서 동료에서 정말 끈끈한 우정의 대상으로 발전하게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혹은 썸에서 연인으로, 혹은 우리가 이미 연인이라면 이 사랑과 애정을 더욱더 확실하게 확인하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이번 주에 있을 것 같고, 혹은 내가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가까웠던 사람이지만 최근까지 그 사람이 어떤 이기적인 태도를 보였다거나 3번 분들이 아, 저 사람이 좋긴 하지만 계속해서 어떤 가까워질 수 없는 감정적인 거리감이 느껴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좀 자연스럽게 3번 분들이 그 사람을 떠나게 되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썸이 흐지부지 끝이 난다거나 우리가 자주 보던 어떤 우정의 대상이었지만 이제는 조금 그 사람에게 거리를 두면서 그냥 아는 사람 정도의 거리감이 느껴지는 관계로 흘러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3번 분들이 이번 주는 나의 감수성이 확실히 풍부해지는 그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잘 발휘해낸다면 나의 마음속에 어떤 감수성을 발휘해서 멋진 무언가를 창조해낼 수 있겠지만 글을 쓴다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어떤 예술적인 작품을 만들어내는 한 주가 될 수 있겠지만 이것이 너무 강해지면 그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굉장히 많이 변덕스러워지고 감정의 기복에 스스로 휩쓸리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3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일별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지 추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은 이동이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외출을 한다거나 여행을 가신다거나 사람들을 만날 일이 있다거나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나 소식이 있을 수 있다. 화요일은 나와 가까운 사람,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안심을 느낄 수 있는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가 될 수 있고, 수요일은 축하받을 일이 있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이날 생일이 있다거나 기념일이 있다거나 혹은 합격 소식을 듣게 된다거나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게 된다거나 또 뷰티 관련해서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준다거나 피부 관리를 받아본다거나 또 옷을 사기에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목요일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생각이나 고민이 많아지게 된다거나 멀리 외출을 할 때 좀 길이 막힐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고, 금요일은 이날도 어떤 모임이나 만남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회사에서 미팅이 굉장히 길다거나 혹은 어떤 행사에 참여하게 된다거나 사람들을 만날 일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고, 토요일은 이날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된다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가 될 수 있고, 일요일은 쉬어가기 좋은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행을 가신다면 도시나 사람이 많은 곳을 가기보다도 한적하고 자연이 푸르른 곳에서 힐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건강에 신경 쓰기에 좋은 하루다. 그럼 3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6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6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번 한 주는 나의 현실적인 목표, 커리어나 금전, 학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도착하는 한 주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특히 이번 주에 어떤 합격 소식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원하는 소식이 도착하게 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축하받을 일이 있다거나 또 나를 드러내는 직업, 또 배우나 혹은 아이돌, 무대에 서는 직업이라거나 인플루언서 이렇게 나라는 사람을 드러내는 직업에 있다거나 면접이나 오디션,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설 일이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도 많은 사람들 속에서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한 주, 또 나의 능력과 매력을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내가 금전적으로 투자했던 것들이 상승이 된다거나 혹은 시험에 좋은 성적을 얻게 된다거나 하는 식으로 6번 분들이 이번 주는 움츠려 있지 말고 자신감 있게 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라. 그리고 기다렸던 소식이 또 기다렸던 결과가 긍정적으로 도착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다. 또 이번 주는 인간관계나 연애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긍정적인 한 주다라고 하기 때문에 나의 가까운 사람, 가족이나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정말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어떤 소중함과 감사함을 느낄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고, 또 새롭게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을 내가 이번 주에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어떤 친밀함이 느껴지고 나에게 굉장히 순수한 호감을 베푼다라고 하기 때문에 6번 분들 확실히 이번 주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좀 응석 부려도 괜찮고 누군가가 나에게 위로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6번 분들이 또 아무렇지 않게 건네는 손길이 그 사람에게 굉장히 큰 위안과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확실히 6번 분들이 다 귀찮고 혼자 있고 싶고 무기력하고 싶고 권태롭고 싶고 이렇게 있기보다도 적극적으로 나를 드러내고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확실하게 드러낼수록 좋은 운세의 흐름을 더 끌어당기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번 주는 관계의 회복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좀 다툼이 있었던 연인이나 친구가 있다면 그러한 것들을 계기로 이번 주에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하게 화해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고, 이전에 한번 끊겼던 인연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재회운도 강하게 들어와 있지 않나. 과거에 전 여친, 전 남친, 전 썸남, 썸녀 혹은 이전에 정말 친하게 지냈던 친구나 동료가 있었지만 연락이 끊긴 누군가가 이번 주에 6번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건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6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일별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지 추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기분 좋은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친구들을 만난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취미 활동을 한다거나 혹은 새로운 기회가 도착하는 하루가 될 수 있고, 약간 주의가 필요한 부분은 내가 이날 집중력이 많이 필요하다, 좀 냉정한 이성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마음이 들뜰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화요일은 내가 맡은 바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능력을 확실하게 발휘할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힘 있는 사람의 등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수요일은 변화와 이동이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외출을 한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혹은 이사나 이직, 유학에 대한 어떤 결심을 하게 되는 또 누군가와의 관계가 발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고, 목요일은 이날 내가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어떤 면접이나 오디션, 프레젠테이션이 있다면 사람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하루, 혹은 프로필 사진을 바꾼다거나 SNS에 나를 어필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희망이나 상상들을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다. 금요일은 이날 좀 많이 바쁜 것 같아요. 처리한 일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고 여기저기 홍길동처럼 돌아다녀야 하고 약간의 육체적인 피로도가 있을 수 있고 혹은 주변에서 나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는 하루다. 토요일은 나와 가까운 사람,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도움을 주고받는다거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긍정적인 하루가 될 수 있고, 일요일은 좀 컨디션이 다운되는 그림들이 있어요. 여성이신 분들 생리통이 있다거나 예민해진다거나 누군가가 나를 좀 짜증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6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8번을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8번을 뽑으신 분들의 이번 한 주는 나의 현실적인 목표, 커리어나 학업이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일의 진행이 굉장히 빠른 한 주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정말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하고 이번 주에 내가 야근이 있다거나 처리해야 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거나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아서 마치 벼락치기 하듯이 막 공부를 새벽까지 한다거나 혹은 내가 취업 준비생인데 갑자기 이번 주에 좀 일거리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단기 알바를 하게 된다거나 어디선가 합격 소식이 들려오게 되면서 갑자기 출근을 하게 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멈춰있던 것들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굉장히 많이 바쁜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물리적인 이동이 있는 한 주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일적으로 출장을 가게 된다거나 혹은 이번 주에 완벽하게 내가 일을 쉬고 내가 이번 주까지는 여행을 떠난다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는 8번 분들이 내가 현실적인 목표가 뚜렷하다라고 했을 경우에 8번 분들이 열심히 움직이지만 내가 원하는 만큼 빠른 결과가 나타나진 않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의 진행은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라. 꾸준함에 답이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나의 전반적인 인간관계나 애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특히 8번 분들이 내가 누군가와의 관계 발전을 바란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 사람 또한 8번 분들과의 관계 발전을 바라고 있지만 이번 주는 좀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자주 만나기가 어렵다거나 또 그 상대방에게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거나 장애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8번 분들이 빠르게 막 우리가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지 결론을 내고 조급한 마음을 갖기보다도 이 흐름을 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 떨어져서 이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고 그 사람의 마음이나 어떤 대답을 재촉하지 않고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또 이번 주에 내가 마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보다도 두 사람 모두 감정을 절제하고 현실적으로 좀 파악하고 흘러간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이것이 함께 일을 하는 관계, 무언가를 발전적으로 만들어가는 관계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게 될 수 있어요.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할 때 서로가 감정적으로 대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차분한 마음을 가지고 이성적으로 현실적으로 분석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함께 일을 하는 관계나 동료의 관계에서는 그 사람의 도움으로 또 8번 분들의 이성적인 판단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흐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8번 분들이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현실적으로 안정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처리하면서 나아가다 보면 분명히 내가 원하는 그 무언가를 얻게 될 것이다. 내가 원하는 그 목적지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조급한 마음은 내려놓고 차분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8번 분들 추가 카드로 일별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게 될지 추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요일은 이동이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 외출을 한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사람을 만날 일, 또 나를 찾아오는 소식이나 사람이 있는 하루다. 화요일은 이날 좀 많이 바쁠 수 있어요. 처리하는 일들이 많다거나 몸을 쓸 일이 있다거나 약간 육체적인 피로도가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 누군가와의 좀 마찰이나 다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요일은 좀 갑작스러운 이벤트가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갑자기 저녁에 약속이 잡힌다거나 혹은 갑작스럽게 나의 마음속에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고, 또 목요일은 이날 쉬어가기 좋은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날은 사람이 많은 장소나 도시로 가기보다도 자연이 푸르른 곳에서 휴식을 취하면 좋을 것 같고, 또 건강 관련해서 내가 최근까지 건강이 좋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병원에 가기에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 금요일은 사랑이 넘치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나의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느끼는 하루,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열정이 불타오르는 하루가 될 수 있다. 또 토요일은 변화와 이동이 있는 하루다라고 하기 때문에 외출을 하게 된다거나 여행을 가시는 분들 있을 수 있고, 혹은 나의 마음속에서 이직이나 이사, 유학, 또 누군가와의 마음에 좀 변화가 있는 고민이 많은 하루가 될 수 있다. 일요일은 이날 좀 컨디션이 다운되는 그림들이 있어요. 여성이신 분들 생리통이 있다거나 좀 감정적인 예민함이 있다거나 누군가가 나를 짜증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8번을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